최근 자동차, 화학, 철강의 나라 독일에서 대규모 구조조정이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어떤 기업들이 실제로 칼을 댔는지, 배경에는 무엇이 있었는지, 그리고 한국 제조업에 주는 경고는 무엇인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업들입니다. 보쉬는 2030년까지 독일 각 사업장에서 1만 3천 명 감축 계획을 공식화했는데요. 전기차 시장 수요 부진, 중국 저가 공세, 고비용 구조가 복합적으로 작용했다는 설명입니다. 독일 최대 철강업체 티센크루프 스틸도 2030년까지 최대 1만 1천 명 감축과 설비 축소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게 일시적 경기 요인만일까요? 숫자는 더 뒷받침합니다. 독일 제조 PMI는 2024년 말까지 심한 위축 구간을 이어갔고 2025년에도 겨우 50 안팎을 맴돕니다. 2024년 12월 PMI 42대 2025년 10월 49.6 수준, 장기 침체의 그늘이 짙습니다. 독일 제조업을 흔든 두 축은 중국의 공세와 에너지 쇼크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에서 중국의 가격 규모 공세가 유럽 제조업을 압박합니다. 러시아에 편중되었던 에너지 의존도도 독일 제조업 몰락을 가속화한 요인 중 하나인데요. 이 충격은 곧바로 비용 상승, 경쟁력 약화, 투자 고용 축소로 이어졌고 앞서 본 독일의 대규모 구조조정과 맞물렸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안전할까요? 먼저 한국은 배터리와 중국산 전기차, 석유화학 분야에서 압박받습니다. 여기에 한국은 누적된 전력 요금의 점진 인상과 환율 원자재 변동이 겹치는데요. 차이는 구조입니다. 독일은 내수 제조 생태계의 고임금 고에너지 집약 구조가 강하고 화학, 철강 같은 에너지 다소비 업종 비중이 큽니다. 그래서 에너지 쇼크가 바로 산업 체질에 파고듭니다. 반면 한국은 수출 편중과 반도체 쏠림, 반도체 호황엔 국가 전체 수치가 좋아 보이지만 비반도체 제조는 수요 원가 환율 삼중고에 더 취약해집니다. EU가 중국 전기차의 상계관세를 부과하듯 글로벌 규범은 요동칩니다. 특히 원가 경쟁은 이제 AI와 데이터 싸움입니다. 설비 해지 보전, 디지털 트윈으로 중국과의 가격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첨단 기술 개발 시간을 단축해 산업 기반을 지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독일의 고에너지, 고임금, 고품질 모델은 충격을 흡수할 완충 장치가 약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줍니다. 한국은 아직 정책 여지와 산업 다변화의 시간표가 남아있는 만큼 대규모 구조조정과 국가기관 산업들이 중국에 잠식당하지 않기 위한 각별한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